자, 호르텐시우스와의 엔티알썰. 이거 레게노 야사고 지금까지도 가끔씩 영상물로 소비가 되는 그런 건데 이거를 더 깊이 있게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토아주의적 신념이 강했던 소카토는요, 소위 말하는 반카이사르 동맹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똑같이 원로원의 명망 있는 귀족이었던 호르텐시우스와의 결혼 동맹을 맺은 걸로 유명해요. 이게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유명한 걸로 유명한 게 아니라 이 결혼 동맹에 웃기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게 호르텐시우스가 처음에 왔을 때는 결혼 동맹하자, 근데 너희 집에 장성한 딸이 많잖아, 딸을 좀 시집 보내주지 않으련? 라고 했는데 카토가 한술 더 떠가지고 내 딸은 좀 그렇고 내 임신한 와이프 있거든, 와이프 시집 보내줄게 하는 식으로 극적으로 타결이 됩니다. 이해가 안 되죠? 자, 해경님 이해가 됩니까? 딸을 시집 보낸 것도 아니라 자신의 임신 중인 와이프인 마르키아를 호르텐시우스한테 시집을 보낸 거예요. 이것 때문에 당시에도 아주 아주 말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게 에피소드가 더 신기한 게 뭐냐면요, 마르키아가 이제 이, 이 양반이 카토고 이 양반이 호르텐시우스라고 합시다. 마르키아가 임신한 채로 이 시집을 갔다고 해봐요. 근데 당시 호르텐시우스가 엄청 고령이에요. 오십구 살 정도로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마르키아가 호르텐시우스랑 아주 또 잘 살아요. 근데 웃기는 게 뭐냐면은 이 호르텐시우스가 나이가 많으니까 결혼 후 오 년 뒤에 자연사하거든요. 자연사한 다음에 마르키아가 어떻게 되냐, 호르텐시우스의 재산을 상속을 받아요. 그리고 이 생사, 상속받은 재산을 가지고 다시 카토한테 돌아와서 아무렇지도 않게 잘 삽니다. 키케로도 이걸 보면서 이 무슨 경위 없는 미친놈이냐고 욕했고, 심지어 동맹이었는데 카이사르도 뭐라고 했냐면은 카토가 호르텐시우스의 집안에 있는 가산을 빼먹기 위해서 자기 와이프를 팔았다, 와이프를 창녀짓을 시켰다라고 하는 그런 비난까지 하고 다닙니다. 근데 요거를요, 이 에피소드를 인구사회학적으로 분석한 설명이 있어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일 차 사료 같은 거 볼 때 완전 옛날 고대 로마를 보면은 이 비슷한 일들이 몇몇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카토가 단순히 또라이라서 한 게 아니고, 그리고 카토가 이게 카토만 또라이라서 그런 거면 호르텐시우스가 거절했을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호르텐시우스도 이거를 받아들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당시 사회학적으로 볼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걸 알려면은 당시 로마의 가부장제 문화를 이해를 해야 돼요. 이게 그냥 남편한테 휘둘리는 여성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그거보다 좀 더 위에 있는 거죠. 그쵸? 대머리 남봉꾼한테도 욕먹는 엔티알이죠. 내 아내가 장자 낳아줬잖아. 맞아요. 딱 그거예요. 자, 예전에 그 제국의 길을 개척하라 영상에서 말했던 로마인들의 결혼과 가족 문화를 요약할 필요가 있어요. 이거 당시 영상 보시면 제가 꽤 자세하게 설명하긴 했지만은 이번에도 간단하게 말하긴 할 겁니다. 원래 로마 왕국에서 공화국 초까지만 해도요, 원래 로마인들의 가부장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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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합니다. 이 파테르 포테스타스라고 하거든요. 파테르가 아버지, 부고 포테스타스가 권한이라서 부권이라고도 해석이 돼요. 이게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왜 그렇게 가부장제가 셌냐. 당시 로마 왕국이든 공화국이든 중앙 집권적인 국가 권력이 약해요. 그래서 각 부족, 씨족의 문제는요, 예를 들어 부족 내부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왕이 약하고 국가가 약하니까 재판해주기도 좀 뭐하고 애매해요. 그럼 뭐하냐? 결국에는 각 부족, 씨족의 가부장들이, 다시 말해 부족장들이, 부족장이나 씨족장들이 부족 내부의 문제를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는 게 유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들의 권력이 키워졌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로마의 가부장제가 강했던 이유는 국가의 중앙집권적인 힘이 약했기 때문에 부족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니네 문제 해결해 라고 하는 맥락이 있었는데, 이런 게 언제부터 있었냐? 이런 강력한 부권은, 가부장권은 로물루스와 레무스가 로마 왕국을 만들었을 때부터 존재했다는 전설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생, 그 자식에 대한 생사여탈권이죠. 그 가부장은요, 자식에 대한 그 생사여탈권이 있어요. 또 역사학자들은 생각하죠. 왜 이렇게 강력한 권한을 줬냐. 왜냐면은 그 가부장이 사실상 재판관이고 왕이에요. 그 부족들의 부족장이니까. 그 자식들에 대한 생사여탈권도 있어야지 부족 내부에서의 규율을 유지할 수 있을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다부족 연맹 체제에서의 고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공화국 후기의 파트리키들, 명문 귀족들의 재산관리 측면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원래 이게 로마의 전통적인 상속제도는 예전에 어떤 댓글이 있었는데 균분 상속이 원칙이에요. 게르만족도 균분 상속이죠. 쉽게 말하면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은 만약에 아들이 셋 있다면은 아들 셋한테 이 가부장의 재산을 똑같이 균분해서 삼분의 일씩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자녀 간의 균분 상속이란 상속제도에도 불구하고 이 가문의 재산과 힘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중세사 공부하신 분들 아마 해경님은 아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 샤르마뉴가, 그 카롤루스가 이 프랑크 왕국 이렇게 졸라 크게 만들어 놓고 나서 아들들한테 뭐 서프랑크, 동프랑크, 남프랑크 이게 나눠주잖아요. 쪼개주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항상 프랑크 왕국이 중앙집권화가 늦었던 이유로 게르만족의 전통적인 상속 문화가 나와요. 왜냐면은 균분해줘야 되거든. 영지나 이런 거를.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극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게르만족 국가는 전통적으로 중앙집권화가 힘들었고 영토가 좀 커져도 맨날 쪼개졌다라고 하는 식으로 설명이 되는데, 반대로 말하면은 그 로마 놈들도 이런 균분 상속제도가 있고 똑같이 균분해서 상속이 되잖아요. 얘네들도 귀족이 세면 안 되는데 얘네는 정반대로 왕보다 귀족이 졸라 세요. 어떻게 해서 얘네는 귀족들의 힘이 그렇게 셀 수가 있었냐라고 하면은 결국에 파테르 포테스타스, 다시 말해 가부장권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뭔 소리냐? 이거부터 한번 보죠. 자, 아무리 균분 상속이 되어도요, 모든 재산, 부족의 모든 재산이 결국에는 가부장의 통제하에 있어요. 그래서 파트리키들의 힘이 약해지진 않아요. 그 뭐냐, 아들 셋이 아버지의 재산을 나눠 가졌다고 해봐요. 그렇죠? 게르만족 같으면 이렇게 뿔뿔이 터지면서 또 싸울 텐데, 로마놈들은 가부장, 예를 들어 아들 A, B, C가 있으면은 이 중에서 A, B, A가 똑같이 삼분의 일씩 재산을 나눠받아도 가부장이 됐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B랑 C는 어떤 이유에서건 심지어 자기 사유재산이라도, 자기 재산이라도 가부장의 허가 없이 땅을 팔지도 못하고 집도 못 팔고 재산도 함부로 매각을 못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가부장이 다 통제를 해요. 가부장의 허락을 받아야지 B와 C에 나누어진 재산을 팔 수가 있어요. 그럼 뭐가 되냐면 아무리 균분상속이라도 가부장권이 세기 때문에 생각보다 부족과 씨족의 재산이 쪼개지거나 흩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귀족들이 강고하게 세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지만 대가족 구조인데, 아무리 자녀와 가족이 많은 대가족이라 해도 또한 균분 상속이 있다고 해도 결국 가산을 최종적으로 관리하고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게 이 대가족 전체의 의사결정권을 가진 가부장이에요. 그래서 가부장권이 졸라 세다. 그러니까 얘네는 그러니까 재판권도 있고 부족 전체 재산도 관리하니까 뭐냐, 그냥 부족에 영토가 있으면은 부족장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부족에서 있어서는 그냥 거의 사실상 왕입니다. 그런데 포에니 전쟁 이후에 가부장제가 약화됐다고 했죠. 전쟁이 장기화됩니다. 자, 가부장제가 왜 공화정 후기로 갈수록 약해지냐? 전쟁의 장기화 때문이에요. 특히 포에니 전쟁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죠. 자, 가부장제가 아무리 강력하겠다고 해도, 자, 가부장제를 이제 휘두를 수 있는 가부장들이 살아있어야지 의미가 있죠. 가부장들이 없는데 가부장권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런데 전쟁이 장기화되면 뭐가 되냐? 가부장들을 맡을 남정네들이 다 어떻게 돼요? 전쟁터, 전쟁터에서 갈려나가요. 다 꽥 하고 죽죠. 그럼 뭐가 되냐? 가부장권이 약해지고 목의 권력이 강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라쿠스 형제의 어머니인 코르넬리아가 이 파라오와의 이런 결혼도 거부하고 그라쿠스 가문을 사실상 이끄는 가부장이 됐잖아요. 그래서 포에니 전쟁 이후부터는 대가족이 대거 해체되고 핵가족화가 되기 시작했고, 결혼도 가문 간의 중매 결혼보다 연애 결혼 빈도가 압도적으로 많아집니다. 이것도 영상에서 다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균분 상속을 받은 뭐 A, B, C가 있다고 할 때 C가 아, 나 그냥 내 아내랑 자식들이랑 독립해서 살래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 부족의 땅에서 도망쳐도요, 애초에 가부장이 없거나 가부장이 힘이 약하니까 이걸 통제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아무리 율리우스 가문 같은 명문 파트리키라도 이걸 막지 못하면은, 다시 말해 가부장권이 약하면은 그냥 계속 힘이 약해지겠죠. 부족이랑 가문의 힘이. 이게 나이브한 이 로마 공화국 초와 후기의 이 가족제도, 가부장제도의 구도다. 근데 여기에서 아주 흥미로운 그런 게 있어요. 카토의 엔티알썰과 이것에 대한 키케로 그리고 카이사르의 반응이 이러한 가부장제가 약화되던, 이미 가부장이 약, 가부장권이 약한 키케로와 카이사르 이쪽의 입장이랑 아직까지는 이 가부장의 권한이 세고 재산도 강하고 막강한 이런 가문의 지위가 있었던 카토 가문과 이 호르텐시우스 가문의 입장 차이가 나타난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공화국, 공화국의 초중기 비석을 보면은 어쨌든 간에 핵가족화가 되고 있다는 약간 좀 그런 거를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증거가 있다고 했어요. 공화국 초중기 비석과 중기 후기 비석인데, 자, 여인들의 비석을 보면은 공화국 초기에서 중기, 가부장권이 세던 곳이잖아요. 이때는 뭐 비석에 뭐가 써있냐, 그 자녀를 잘 양육했다, 남편과 가족을 위한 의무를 열심히 수행했다, 일편단심이었다, 이런 게 보통 새겨져 있거든요, 비석에. 그런데 공화국 중기에서 후기 비석을 보면 뭐가 돼 있냐, 남편과 아내가 서로 서로를 그리워하는 내용, 사랑하는 내용, 자식을 아끼는 내용 등이 주로 비석에 박혀요. 이거 비석 관련한 영상을 꽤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거고, 다시 말해 가족에 대한 인식이 바뀐 거예요. 공화국 초기에서 중기는 남편은 카리스마 있어야 되고 여성은 가족을 위해 헌신해야 되는데, 나중에 가면 남편도 아내를 사랑하는 비석을 만들어주고 아내도 남편을 사랑하는 비석을 만들어줍니다. 엄청 애절한 거 많아요. 그거 나중에 한번 그 읽어볼 거 그랬나? 그러게. 비석 중에 그런 게 있었는데, 내 남편을 잘 돌봐달라라고 하는 약간 좀 그런 내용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를 한번 볼까? 꽤 애절하거든요. 그러게요. 이럴 때 한번 해봐야지. 아닌가? 나중에 그냥 편집하고 그냥 해놓을까? 아니, 그냥 뭐 넘어가기로 하고요, 그거는.
나중에 그 비석 영상 한번 보세요. 약간 이런 내용이에요. 그 아내가 남편을 그리워하면서 어떤 내용을 썼냐면은 죽음의 신께서 우리 남편에게 그렇게 가혹하지 않으시길, 고로 내가 나도 지하세계에 들어갔을 때 그 죽음의 여신의 축복으로 남편을 가장 빠르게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한다. 약간 이런 내용이 새겨져 있고 그럽니다. 아, 문어자리님, 로마시대 여성이 가장 높은 직위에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신전에서 일하는 사제직인가요? 약간 그럴 것 같군요. 네. 회전하는 삼각김밥님, 전쟁 생산수단 확장이고 기존 생산수단으로서 씨족 통제하는 가부장들 말빨 떨어진 거 아님? 많이 죽어나가면 권력이 집중되지 흩어지진 않을 거, 아닐 것 같음. 아, 저도 그거 생각했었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논문이나 연구들을 보면은 가부장들이 많이 나, 많이 죽어가지고 힘이 약해졌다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여성들 그 목에 그 이쪽에 입김이 더 세져서 그 통제가 안 됐다는 그런 말들도 있고, 이거는 실증적인 연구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연구 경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머리 좋은 학자분들이 괜히 이렇게 연구하신 게 아니겠죠? 실제로 이거 이후에 이제 핵가족화가 급속도로 진행되는 맥락도 맞아요. 다시 말해 뭐냐면은 대가족을 통제할 가부장들의 힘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구도를 봐도 가부장들의 힘이 약해졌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과부가 늘어나는 게 많은 문제가 되죠. 그래서 그 코르넬리아, 티베리우스 그라쿠스의 어머니, 그러니까 그라쿠스의 형제의 어머니도 과부잖아요. 과부 늘어나는 문제 있고 이들의 그 실력이나 아니면은 생활성도 꽤 강해지는 게 맞습니다. 종합하자면은 전반적인 당시 사회 분위기라든지 핵가족화라든지 그 연구 경향을 보면은 가부장의 힘이 훨씬 약화됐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카토랑 호르텐시우스의 사례 뭐냐? 이때 공화국 후기잖아요. 공화국 후기예요. 그러면은 핵가족화가 세니까 가부장의 권력이 약해야 되는데 이때 그 과거 공화국 초기의 원로원이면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예요. 카토랑 호르텐시우스의 이런 결혼 동맹을 의심을 가지는 사람이나 이상하게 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을 거다. 근데 공화국 후기가 되면서 인식이 많이 변화가 됐기 때문에 아니 저런 경우에 없는 놈들이 다 있어 라고 하는 인식이 생겼다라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이러한 가부장권이 로마 공화정 극 후반까지도 어느 정도 남아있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에피소드가 카토랑 호르텐시우스의 와이프 엔티알 썰일 수 있다는 가설이 제기가 되고 있고, 제기가 되었다는 것도 사실 수십 년 전이에요. <laughs> 재밌더라고요. 예전에 야사처럼 언급한 내용이지만 알을 좀 더 채워서 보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밌어요. 자, 아무튼 원로원 의원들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카토가 임신한 와이프를 결혼동맹을 위해서 호르텐시우스한테 시집을 보낸 게 다 충격을 받았다고 하죠. 대부분의 원로원 의원들, 키케로랑 카이사르도 혀로 내두릅니다. 그러니까 대, 대부분 그 의문의 핵심이 이거예요. 그 정치적 동맹이 필요한 거 오케이 인정. 그런데 장성한 딸들도 있으면서 왜 임신한 와이프를 줘? 근데 저는 이걸 다 이해하게 됐거든요. 나름 합리적이다 이게 해석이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그런데 카토는 그리고 호르텐시우스도 마찬가지 반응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해, 이렇게 엔티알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거부감을 느끼는 원로원 의원들의 반응을 보면서 도대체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반응을 끝까지 견지했다고 해요. 이것도 아주 웃긴 에피소드예요. 어? 이게 그래서 뭐가 문제예요? 이 인식의 차이가 왜 생겼나는 거죠. 야, 이게 단순히 카토가 또라이 새끼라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호르텐시우스도요, 이러한 동맹 제안을 수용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호르텐시우스가 수용했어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카토만 또라이가 아닌 거예요. 호르텐시우스 만약에 또라이라면 호르텐시우스도 못지않은 또라이인 거고, 그런데 이 동맹 에피소드가 등장한 맥락을 포르키우스 카토 가문과 호르텐시우스 호르탈루스 가문 등 역사와 전통이 엄청나게 오래된 귀족 가문과 그렇지 못한 원로원 의원들 사이의 인식 차이라 설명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이 맛있는 걸 안 먹어? 나 니들이 이해가 안 간다. 아이, 모르겠고요. 아, 윤도토리아니 맞아요. 카토도 틀, 틀딱이고 호르텐시우스도 틀딱인 겁니다. 여기서 이런 반박이 있을 수 있어요. 호르텐시우스 가문이 파트리키가 아니라 노빌리스다. 근데 그거는 그런 반박은 적절하지 못해요. 왜냐면은 노빌리스 가문도 어쨌든 간에 유서 깊고 전통적인 가-, 귀족 가문이 많아요. 그리고 로마 사회 전반적으로 귀족들의 가부장권이 그 존숭을 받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남아있었다면은 얼마든지 가부장적으로 가문의 대를 잇고자 하는 욕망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어? 티로님 갑자기 가부장적으로 가문의 대를 잇고자 하는 욕망, 이게 등장하는 게 뭔 소린가요? 한번 보죠. 자, 당시 로마의 인구학적 문제를 거론할 필요가 있어요. 아까 가부장제를 짧게 설명했죠. 근데 가부장제가 아주 강하던 로마 왕국부터 공화정 초까지는요. 자, 그래서 이것도 그 이 플루타르코스 중심으로 그냥 훑어본 거긴 한데, 그냥 훑어본 거긴 한데, 생각보다 결혼이나 이혼 에피소드 보면 이런 게 많아요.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실제로. 보면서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싶었습니다. 다시 말해 카토식의 엔티알이 꽤나 많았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그 만약에 가문 A의 가부장이 있다고 해봐요. 이 A 가문과 B 가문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A 가문과 B 가문이 사이가 좋아요, 만약에. 근데 A 가문은 이미 자식이 많아요. 그리고 와이프도 있어. 근데 B 가문은 이 B 가문의 가부장이 늙어 죽기 직전이거나 아니면 후사를 빨리 가져야 돼. 예를 들어 전쟁터에 나가기 직전이야. 이런 상황일 때 생각보다 우호적인 가문들 간에는 그 와이프랑 이혼을 해주고 이 와이프를 대신 시집을 보내주는 이런 게 에피소드가 한 두세 개가 발견이 돼요. 아주 신기했습니다. 이거를 저는 카토식의 엔티알이라고 한번 이름을 붙여보죠. 근데 이게 실증적인 게 많아요. 연구라기보다 사료들도 많습니다. 자, 이게 왜 등장하냐? 인구학적인 문제다. 고대에는요, 특히 아, 계속 말했다시피 포에니 전쟁 이전까지만 해도요, 남성보다 여성의 이십 대 사망률이 아주 높아요. 그 티베리우스 그거 가부장제 그 상속 콘텐츠에서 제가 통계 같은 것도 잘 가져와서 말했거든요. 한번 보시면 될 거고. 그러면은 왜 남성보다 여성의 이십 대 사망률이 매우 높냐? 임신과 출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런데 보통 여성들이 많으면은 두세 명을 출산하고 사망하는 것으로 나와요. 보통. 그리고 두세 명에서 한 네 명 출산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시는 분들은 보통은 이제 임신을 안 하시고 쭉 이렇게 오래 사시고. 전하는 삼각김밥님, 카이사르 불륜썰 보면 자기 정적들 정신 공격해서 실수 유도하는 목적도 있는 것 같고, 지정적 가족이랑 하는 걸 미친놈처럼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하고, 고도 엔티알 전략 그렇게 또 소비할 수가 있겠네요. 아무튼 근데 요거를 여성의 높은 사망률과 나중에 가면은 남성의 높은 사망률 같은 것도 좀 교차해서 보면 흥미로운 이 통찰이 나와요. 이십 대가 여성들이 임신과 출산으로 주로 사망하는 연령대예요. 통계적으로 이거는 그런 게 많고요. 평균 출산수가 두세 명이잖아요. 근데 이때 영아 사망률이 약 오십 퍼센트가 돼요. 다시 말해 와이프랑 한번 결혼해서 와이프가 한 많으면 세 명 출산하는 거라고 했죠. 한 두 명 출산했는데 만약 두 명 출산은 했다고 할 때 만약에 여자아이 남자아이가 있다고 해봅시다. 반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 여성이 대략 주, 두 자녀를 출산하고 사망한다고 해도 그 두 자녀 모두 고대 의료 여건상 영아 사망률이 높아서 유일하게 한 와이프로부터 얻은 아들까지 사망하는 경우가, 경우가 꽤나 잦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 뭐야, 그 율, 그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딸인 율리아도 폼페이우스랑 결혼한 다음에 폼페이우스의 아들이자 카이사르의 손자 낳아줄 때 이게 출산하다가 사망했잖아요. 그렇죠? 고대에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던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 최소한 가부장적인 권위가 나, 많이 남아있는 명문 귀족 가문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고민에 빠져요. 자, 가문 계승의 위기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문의 대를 이어야 하는 귀족 가부장이 여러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가문의 대를 이어야 하는 귀족 가부장이 훌륭한 가문의 여식과 결혼해서 딸과 아들을 하나씩 낳았어요. 그런데 와이프가 아들을 낳고 산후조리를 잘못해서 사망했다고 해봅시다. 근데 심지어는 아들까지 영아 사망을 했다고 해봐요. 육 개월 살다가 사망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창창한 청년이고 심지어 귀족 가부장이라서 아들을 낳아야 하는 의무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냐? 아주 자연스럽게 가문의 대를 이을 아들을 낳아줄 새로운 여식과 결혼하길 원하겠죠. 그렇죠? 가문의 존속을 위해 새로운 결혼은 또한 필수적이었고 이는 가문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결정이기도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대충 뭐가 되냐면 로마 사회의 인구 불균형이 나타나요. 뭔 소리냐? 이게 가부장에 한해서 일어나 그 그러니까 귀족의 가부장에 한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모든 남성들이 겪는 문제이지 않았겠습니까? 한 사회가 있으면은 남성 인구는 아까 말했다시피 전반적으로 높게 유지가 되고 여성들은 이십 대 때 한 절반이 죽어요. 그러면 여성 인구가 낮아지죠. 그러면 한 사회에서 가문의 대를 이어줄 아들을 낳기 위해 여성과 결혼할 수 있는 가능성도 어떻게 된다? 급속도로 낮아진다. 그리고 신하님 안녕하세요. 카토는 못말려 이 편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되냐? 그때 완전 공화국 초기 그리고 왕국 때 사료에서 간간히 보이는 요상망측한 결혼 풍습이 나와요. 풍습 아닌 풍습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거 제가 이름 붙인 거예요. 제가 이름 붙인 거예요. 아내 교환 관습이라는 게 보여요. 이게 뭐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그 어떤 가부장이 있는데 난 자식, 자식이 많아. 그 와이프도 살아있어라고 하면은 친밀한 가문의 가부장을 위해서 자신의 와이프랑 이혼을 해주고 결혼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그냥 아내 교환 관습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맥락에서 고대 로마 공화정 초까지의 요상망측한 결혼 풍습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말하지만 이혼하고 재혼하는 게 많았어요. 당시 고대 로마에서는 이미 자식을 충분히 낳은 파트리키 귀족이 자신의 와이프와 이혼해주고 그 와이프를 다른 파트리키 귀족 가문에 시집을 보내줘서 동맹을 맺는 모습을 종종 실증할 수 있어요. 사료에 좀 있습니다. 이게 포에니 전쟁 당시, 당시에도 몇몇 눈에 띄어요. 이때까지는 많았던 겁니다. 그쵸? 때걸룽이 swapping인데 시민의 미덕이라기보다는 <laughs> 귀족의 미덕? 아무튼 근데 이게 등장한 인구사회적인 맥락이 있다. 왜냐? 가임기 여성이 아주 희소하다. 대부분의 가임기 여성들이 그 아이를 두세 명 출산하고 사망하는데 영아 사망률도 높아서 아들들도 빨리 사망한다. 그러면은 남성 인구가 한 백이 있다고 하면은 여성 인구가 한 이십에서 삼십 명밖에 안 남는 거예요. 대부분이 일찍 죽습니다. 아이, 아무튼 다시 말해 당시 아이를 낳아줄 가임기 여성을 확보하는 게 매우 힘들었기 때문에 최소한 최소한 친밀한 가문들 사이에서는 그 가문의 자식이 이미 충분하다고 할 때 와이프와 이혼하고 이렇게 시집을 보내주는 거예요. 아이를 낳게 해주는 겁니다. 어 그래 김씨 너희 집안에 뭐 와이프 벌써 사, 사망하고 아들 못 낳아? 그럼 우리 와이프랑 결혼해. 아, 애 좀 봐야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로 보여요? 아까 전에 말한 카토가 호르텐시우스와 하려고 했던 아주 괴상망측한 NTR 결혼 야사랑 좀 비슷한 모습이죠. 그렇죠? 이게 고대 때는 몇몇 개가 케이스가 눈에 띄었어요. 제 눈에. 당시에 호르텐시우스의 상황을 또 겹쳐서 봐야 돼요. 이 양반이 언제 태어났냐면 기원전 백십사 년에 태어났거든요. 근데 결혼동맹이 성립될 시 나이가 오십구 세예요. 그러니까 기원전 오십오 년에 이제 결혼동맹이 성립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늙어 죽기 직전인데 당시 아들이 몇 명이었냐? 한 명밖에 없어요. 이, 이걸 보면 뭔가 각이 나옵니다. 실제로 기원전 오십오 년에 있던 결혼동맹 당시 호르텐시우스가 이미 오십구 세 초고령이었고 후사를 이을 아들이 그와 동일한 이름인 이, 얘 이름도 아들이랑 똑같아요. 퀸투스 호르텐시우스 호르탈루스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 뭐냐면은 고령이 되어 후사를 좀 안정적으로 몇 명 더 가지고 싶었다는 설명이 가능할 수가 있죠. 그럼 이것도 설명 가능해요. 이런 반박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카토는 어떻냐? 카토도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카토도 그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딸이 많고, 그러니까 딸 부자죠. 그런데 이건 이렇게 설명이 가능해요. 카토도 물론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지만 카토는 호르텐시우스, 호르텐시우스보다 나이가 더 젊어요. 얼마든지 자기는 아이를 더 볼 수 있으리라는 희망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반카이사르 동맹을 맺어야 되고 호르텐시우스가 아이를 가지고 싶어 하니까는 자기 와이프랑 이혼을 해준 거죠. 그런 맥락으로 되는 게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카토랑 호르텐시우스는요, 친밀한 가문 관계예요. 서로 일단 가문 간에 친밀했고 반카이라, 반카이사르파로, 반카이사르파로 뭉칠 정치적인 동맹의 필요성도 생긴 상황이었습니다. 맞아요. 로마놈들 이름 진짜 졸라 대충 짓죠. 진짜 열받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까 말했다시피 전통적으로 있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카토 입장에서는 처, 딸들은 다 처녀잖아요. 심지어 어떤 딸은 약혼까지 했는데, 그러니까 카토는 자신의 아까운 처녀였던 딸들을, 뭐 딸들이 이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운 처녀의 딸들을 시집 보내기보다 고대 로마의 선조들이 하던 것처럼 와이프를 대신 시집 보내준 게 아니냐는 해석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laughs> 아니, 회전하는 삼각김밥님, 어떤 형님들 <laughs> 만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아는 형님들 썰 듣기로는 여자 흥분도가 떨어지면 회임률이 엄청 떨어진다는 것 같음. 그렇군요. 카토가 시원찮았나 봐. 좋은 정보 감사해요. 제가 그런 아직 아이는 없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카토가, 호르텐시우스가 처음에는 야 소카토 너 딸들 많잖아, 딸들을 보내줘, 결혼 동맹하자라고 할 때 카토 입장에서는 딸, 딸들이 이쁘고 처녀인데 언제 늙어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 노인한테 이렇게 시집을 보내주기보다 와이프 그냥 이혼해서 시집 보내주자라고 하는 생각을 한 겁니다. 선조들이 이미 그렇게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들, 다시 말해 카토랑 호르텐시우스는 이러한 결혼에 대해 도대체 뭐가 문제냐 하는 인식을 가졌을 가능성이 충분한 거죠. 그렇죠? 합의 실패해서 학교 가시는 분들 계세요? 덜덜. 신뢰도 백 퍼센트. 그렇죠. 어떤 분들이신 겁니까? 그래서 세상에. 하지만 아주 아주 귀중한 썰이군요. 감사해요. 알려주셔서. <laughs> 에토 마우키님 빨딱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읽진 않을게요. 아니야, 읽어도 되나? 처녀 타락물보단 탕만 엔티알물이 더 낫다는. 아무튼 그래서 아까 전에로 돌아가서 키케로와 카이사르의 반응으로 비교대조해서 봅시다. 키케로와 카이사르 등의 정치인이 저런 경우에 없는 놈들을 봤나 하는 반응을 보이죠. 그럼 얘네도 아무튼 고위 원로원, 원로원 의원들인데 특히 카이사르도 그 파트리키잖아요. 근데 왜 얘네들은, 그러니까 카토랑 호르텐시우스는 선조들이 하던 것처럼 그래서 뭐가 문제냐라고 하고 있는데 왜 카이사르랑 키케로는 그랬냐. 이 카이사르는 카토랑 계속 정치적인 분쟁을 하고 카토 뒤진 다음에 안티카토 글 같은 거 쓸 때도 카토 엔티알썰을 풀면서 디스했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카이사르도 아주 거부감을 강하게 표현한 건데 이건 이렇게 이제 인식 차이가 드러난 겁니다. 이들은 지극히 공화국 후기에 핵가족화된 인식을 가지고 있던 정치인들인 거예요. 다시 말해 키케로랑 카이사르는 엠지 정치인인 겁니다. 그러면 뭐냐, 이 율리우스 가문에 대한 통찰도 가능해져요. 율, 율리우스 가문이 심지어는 호르텐시우스 가문보다도 더 유서 깊은 율리우스 가문이잖아요. 얘네, 얘네는 비너스의 후손이에요. 그 정도로 아주 유서 깊은 파트리키 가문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엔티알 결혼에 대해서 키케로랑 인식을 공유했던 이유가 뭐냐, 얘네는 근본만 있지 그 전통과 권위와 실력은 완전히 저하된 몰락한 파트리키 가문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가능해지죠. 그렇죠? 카이사르가 전반적으로 당시 파트리키 귀족들과 아예 인식 차이가 아주 컸다는 거를 이렇게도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파트리키는 파트리키인데 몰락한 파트리키였다. 다시 말하지만 얘네들은 공화국 후기에 핵가족, 핵가족화된 인식을 가지고 있던 정치인들이니까 근본 있는 전통이랑 관습을 가진 로마 귀족놈들과는 머릿속에 탑재한 인식 자체가 달랐으리라 해석이 가능한 거죠. 이걸 봤을 때 로마 공화국 후기의 사회 인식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다. 그 카토랑 호르텐시우스는 어떤 놈들이냐? 고리타분한 전통적인 사고를 가진 귀족놈들이다. 키케로랑 카이사르는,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어떤 애들이냐? 새로운 정치인들이다. 핵과, 핵가족화된 인식을 가진 정치인들이다. 얘네들이 서로 디스한 게 결국 뭐냐? 그 카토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런 거부감과 불편함 감정을 드러낸 이유도 서로 다른 사회 인식의 충돌이 있었던 거예요. 공화국 후기로 갈수록 핵가족화가 진행이 되고 그 가부장의 권위가 약해지긴 하지만 아무튼 카토 가문, 그 명문 파트리키 가문이고 집에 돈도 많고 권위도 세고, 그렇죠, 카토 가문. 그리고 호르텐시우스 가문도 그렇게 전통 있는 가문이잖아요. 얘네는 귀족이니까 이런 이런 전통적인 로마인들의 가부장적인 인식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로원의 역할이 이때 뭐였냐? 사회 인식 차이를 드러내는 무대, 무대였던 거죠. 다시 말하지만 키케로, 카이사르, 카토가 공존하던 로마 공화국 후기는 뭐냐? 전통적 사고를 가진 고리타분한 귀족놈들과 그렇지 않은 정치인들이 혼재하던 사회였던 거예요. 원로원에서, 원로원에서 서로 디스하던 게 그런 사회인식 차이를 드러낸 무대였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흥미로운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것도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야사가 유독 조롱받게 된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카토가 아니라 다른 파트리키 가문이었으면은, 예를 들어 스키피오 가문이랑 뭐 호르, 호르텐시우스 가문이었다라고 하면은 이것처럼 똑같이 임신한 와이프를 시집 보내주는 에피소드였어도 조롱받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조롱을 받았냐? 카토의 이 카토는 못말려 같은 유쾌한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원래 맞아요, 업보스택이에요. 워낙에 해괴망측한 괴짜짓을 많이 했으니까 그 업보스택이 터져가지고, 그래서 야, 씨, 이것도 이 새끼 또 이상한 미친 짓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약간 업보스택이 터져가지고 인식이 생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엔 그래요. 이거 뇌피셜이에요. 다시 말하지만 그동안 스토아주의적인 괴짜짓을 너무 많이 해둔 이미지가 있어서 유독 좀 더 좀 조롱받게 된 거죠. 이 엔티알 결혼도 그런 괴짜짓 중에 하나가 아니냐라고 하는 거고, 이따가 그 카토는 못말려 일 편 할 텐데, 카토는 스토아 철학을 철저히 따르는 걸로 악명이 높았죠. 개인적 결정에 다 따라다녔는데, 쉽게 말하면은 스토아주의에서는 개인의 감정보다 이성법칙에 충수, 충실히 행동하는 게 중요했잖아요. 예를 들어 이거는 도덕적으로 옳은 거야 라고 하면 행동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아닌 거고, 감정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 이가 카토가 자신의 아내를 호르텐시우스에게 보내는 결정에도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다는 설명도 있고, 이게 플루타르코스의 설명이에요. 이런 전통적인 설명 많죠. 다시 말해 뭐냐면은 뭐냐, 업보스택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는 거예요. 이 새끼는 원래 이런 새끼니까 이런 미친 짓도 하는 놈이다 라고 하는 설명이 이미 플루타르코스 때도 있었던 거죠. 뇌피셜이지만 나름 합리적인 뇌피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 그 뭐야, 왜 카토가 그러면 이런 짓을 또 하려고 했냐면 당연히 반카이사르 동맹의 중요성이 있었겠죠. 카이사르의 삼두 동맹에 삼두 동맹에 대항해가지고 반카이사르 동맹을 결성해야 되니까 선조들이 하던 것처럼 결혼 동맹을 해보자, 선조들이 항상 하던 짓이니까 라고 하는 약간 좀 그런 식으로 했을 것 같은데, 다시 말해 카토랑 호르텐시우스의 결속 강화라는 정치적 필요성이 매우 매우 강하게 대두되던 그런 시대였을 텐데, 이걸로 카토랑 호르텐시우스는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삼두 동맹에 저항하는 약간 뭐야 진두지휘하는 약간 구심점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도 같은데, 다시 말해 이 결혼 동맹으로 원로원 귀족 내부의 단결이 고취될 거라 생각했겠지만 모양새가 아주 이상해진 거죠. 가족제도에 대한 인식 차이가 생겨버렸으니까. 자, 결론 뭐다? 카토가 하던 짓 때문에 이미지가 나빠진 것 같다. 카토는 못말려 관련한 흥미로운 사료나 야사가 더 발굴되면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이거는 뭐야, 카토는 못말려 살루타티오 그 썰 한 다음에 그거를 전제로 해서 붙인 건데, 자, 이거 한번 복붙을 해볼게요. 자, 카토는 못말려 시리즈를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어요. 자, 뭔 삽소리니라고 하면은 유독 유독 스토아주의자들 사이에 좀 유머 관련 에피소드가 많아요. 그래서 좀 재밌는 그런 게 많습니다. 카토가 좀 괴짜짓을 많이 해가지고 카토는 못말려 시리즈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찾아보면서 이상한 거 있으면 또 해보겠습니다. 아, 토니워터님, 근데 그 스토아 철학이 보통 금욕적이고 절제적인 그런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크리스트교적으로 한번 가공된 스토아주의잖아요. 그런데 반면에 당시 순수한 스토아주의자들은 농담을 숭상하고 술을 좋아했던 기록이 여러 개가 있어요. 심지어 이 양반 있잖아요. 이 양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스토아주의적으로 금욕주의적이고 절제를 많이 하고 뇌물도 안 받는 걸로 유, 유명했는데, 그런데 유독 알코올 중독이 심했대요. 이런 양반이 술을 엄청 좋아했대요. 다시 말하면은 당시 술을 아주 좋아했다. 그래서 스토아주의자들은 농담, 술, 심지어 보드게임, 이게 졸라 웃기죠. 보드게임은 인간이 불필요한 욕망에 타락할 가능성을 낮춰주기에 유익하다는 논변도 꽤 보여요. 실제로. 졸라 재밌어요. 이런 이런 비슷한 논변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약, 그러니까 M약을 빨고 방탕하게 놀 바에는 피씨방 가서 배근하는 게 낫지 식의 논변이에요.
사람 생각하는 게 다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카토의 괴짜 같은 우스꽝스러운 기행 관련한 기록들도 꽤 많이 보존돼 있는 것 같아요. 카토 관련한 기행 같은 게 있으면은 카토는 못말려 시리즈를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소소한 콘텐츠를 할 수도 있다. 몇 개 또 찾아볼게요. 카토는 못 말려가 오늘 준비한 것만 사실 세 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회전하는 삼각김밥님, 그라쿠스 형제는 중압감 때문에 미쳤다는 맥락이 있던데 카토는 뭐 때문에 저렇게 됨? 카토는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냥 좀 괴짜예요. 그건, 그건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괴짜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냥 유독 얘만 그래요. 데카토도 꼬장꼬장하다고 해도 스토아 철학적으로 이러진 않거든요. 그냥 중이병 같은 거 걸렸을 때 많이 심취한 게 그대로 따라다녔나 보죠. 그냥 유독 성격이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얘 성격이 뭔가 좀 이상하다. 회전하는 삼각김밥님, 워해머 사십 케이 길르먼도 아재 개그 좋아했다는데, 아, 고증일 수 있어요 그거. 이때 그 여러분 옛날 크리스트교 교부 철학 때도 그렇고요. 크리스트교 교부 철학도 그렇고 심지어 이슬람 이슬람 그 신학자들도요. 그 이상할 정도로 농담이나 유머 관련한 거 기록을 많이 해놨거든요. 이런 거 썰 푸는 것도 재밌을 것 같죠. 농담이랑 기록 관련한 게 많아요. 그래서 옛날에 스토아 철학이 농담 같은 거를 꽤 좋아했어요. 나중에 아주 금욕적으로 되는 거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좀 스콜라 철학이 좀 많이 교조화된 다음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심지어 청교도화로 한번, 청교도 하면 사실 꽤 근대잖아요. 청교도주의가 좀 유행한 다음에 필터링이 돼서 우리가 그렇게 인식하게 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이런 것도 재밌는 게 많을 거예요.